사회 초년생분들도 타기 좋고 운전 연습하시기에도 타기도 좋고 그 다음에 뭐 출퇴근 용도로 타시기도 좋고 패밀리카로서 타시기도 좋고 다방면으로 정말 타기 좋은 지금 이 더 뉴 트랙스 21년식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는 차량이요. 1,000만원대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도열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더 뉴 트랙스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요즘 이 더 뉴 트랙스 차량이 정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사실 이 더 뉴 트랙스가 셀토스 이 정도랑 놓고 보기 좋잖아요. 그런데 셀토스가 이 정도 연식 키로수 놓고 보면은 한 1000 중후반 넘어가죠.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스마트 버튼키, 열선 핸들, 열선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는데 1,000만원대 나왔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 더 뉴 트랙스 차량은 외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도 굉장히 이쁘고 멋진 느낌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전면부는 쉐보레 시그니처 dual port 그릴이 적용되다 보니까 강인한 인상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램프랑 범퍼랑 이게 그릴이랑 쭉 일자로 이어져 있는 부분들까지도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도 강조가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본넷이란지 범퍼 쪽 한번 쭉 보여드리면요, 뭐 생활의 흔적 같은 부분들은 조금 조금씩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차량 연식 부분들 괜찮다 보니까 그래도 놓고 보셨을 때 크게 흠잡을 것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측면 부분 한번 보시면 컴팩트 SUV의 정성을 보여주는 느낌 아닐까요? 도심과 아웃도어를 아우르는 활용성이 특징이고요. 살짝 올라간 차체 덕분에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시야를 확보할 수 있고 좁은 골목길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또 후면 부분 한번 또 보여드리면요. 후면부는 단단한 볼륨감과 함께 L자형 테일 램프가 이렇게 특징인데요. 테일 램프의 디자인은 쉐보레의 글로벌 SUV 라인업과 유사한 형태로 패밀리 룩을 형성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범퍼 하단에도 이렇게 실버 skid plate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디자인 통일성까지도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제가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 용량은 356리터 정도 되는데 2열 폴딩하면 1370리터까지도 확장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뒷좌석 폴딩 기능을 활용하다 보면은 이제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서도 적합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밑에도 움직이지 말아야 될 수납 공간 같은 부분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대로 제가 측면 부분 또 한번 보여드리고요. 지금 이 차량은 1.6L 디젤 엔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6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이 135마력, 연비는 복합이 14.7. 야, 디젤 특유의 뛰어난 경제성을 제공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소형 SUV지만 탄탄한 하체 설계와 높은 토크 덕분에 장거리 주행에서도 뛰어난 연비와 주행 안정성을 확보한 차량입니다.
자, 핸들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일반 크루즈 컨트롤이랑 열선 핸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핸즈프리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이렇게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이랑 여기는 라이트 깜빡이 하는 부분이랑 앞에 계기판 넘길 수 있는 부분들 이렇게 돌려가지고 넘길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7km 남아있는 차량이면서 주유가 이 반 들어가 있는데 411km 달릴 수 있는 거 보이시나요? 야, 연비가 장난 아닙니다. 자, 보시면 핸들 좌측에 보시면 지금 이 차량은 오토 라이트 같은 부분들은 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운전석 오토 윈도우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 차량은 정품 내비게이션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 많이 써주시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거 사용하셔도 되시는 차량이고요. 뭐 설정에서도 많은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충돌 감지 시스템 뭐 이런 부분들까지도 원하시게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까지도 깔끔하게 잘 되는 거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리면서 옆에 보시면 스마트 버튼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밑으로 넘어오시면 열선 시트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 여기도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컵홀더는 4개, 뒷좌석까지 연결되어 있긴 한데 4개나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수납 공간이랑 책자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차키 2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여기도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더 뉴 트랙스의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넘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뭐 소형 SUV 차량이지만 그렇게 좁지는 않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에 거의 사람이 안 탄 것 같아요. 이 시트가 굉장히 좀 푹신푹신한 느낌까지도 느껴지고 있고요. 이렇게 6대4 폴딩이 되다 보니까 조금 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짐을 이렇게 싣거나 이렇게 하셔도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시킨 차량 더 뉴 트랙스 차량으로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까지 남아있으면서 안쪽에 옵션 부분까지도 굉장히 편리한 편의사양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이 더 뉴 트랙스 차량 저희 중고차 보러갈카 특가로 1,090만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연식, 키로수, 옵션까지 다 괜찮은데 1,090만원이면 정말 괜찮은 가격이지 않을까 싶은 차량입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대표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갈카 김도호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